여러분 행복합니까? 예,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할 수 있는 에너지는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 가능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어려운 시대에 선지자로 세운 예레미야에게 한 말을 오늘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 모두와 또 우리 학생들과 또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에 왕도 세우시고 또 택한 백성들에게는 선지자를 세우시고 제사장도 세워서 자기의 뜻을 모든 백성들에게 알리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해서 광야 거쳐서 가나안에 들어가 예루살렘 중심으로 살게 했어요. 그들이 안정을 하고 많은 복을 받은 후에 고만 우상 섬기는 곳으로 전락을 해버렸어요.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의 축복했는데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길 때에 하나님은 저 북쪽에 있는 나라에 있는 블레셋을 들어가지고 크게 치려고 계획을 할 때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세워가지고 자기의 뜻을 전하고 회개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태어나기 약 육백이십칠 년 전에 예레미야가 활동을 했어요. 근데 성경 예레미야 일 장을 보니까 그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에게 임했는데 왕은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칠 년에 여호와의, 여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시드기야 십일 년에 됐어요. 아, 예루살렘이 너무 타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이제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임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야, 이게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얘기죠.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그랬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아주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다 계획이 있는 거예요. 짓기 전에 알았고 태어나기 전에 선지자로 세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예레미야가 그런 말을 하죠. 내가 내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미세운 선지자의 사명이 얼마나 귀한 걸 알았기 때문에 자기를 객관적으로 보는 눈이 열렸어요. 아이고 하나님, 슬픕니다. 나는 선지자 될 자격도 없고 나는 아이라 분별력도 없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사람이요, 자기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으면 지혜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하나님의 일이 뭔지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인간의 이성으로는 손도 못 대는 게 하나님의 일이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한 주간 동안 묵상하다가 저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제가 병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 체험한 후에는 깨어나가지고 하나님, 저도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저 부흥 강사님처럼 훌륭한 정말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놓고 나중에 가서 신앙생활도 하고, 저는 총각 때 개척교회 재정집사를 했어요. 나보고 집사님 그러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 너무 부족한데 왜 나를 집사로 세웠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집사님 말만 들으면 가슴이 뛰었어요. 그래 재정집사 하라. 재정부 들어가서 보니까 야, 거기에서 개척교회 목사님 사례금 결정할 때 목사님 나가시라 그러고 집사님들 한 열대 명 둘러 앉아가지고 목사님 사례금이 막느니 작으니 하고 하는 소리를 듣고 기가 막혔어요. 그 소리를 들은 후에 저는 많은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저를 목회자로 강제적으로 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안수받기 전에 아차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저 목사 안 할래요. 전 목사 안 할래요. 다른 사람들은 막 목사하려고 그러는데 저는 신학을 하고서도 목사 안 할래요. 왜요? 나는 사람들 앞에 서서 말도 못하고 나는 글도 짧아서 목회할 수 없습니다. 목사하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하나님 영광 가릴 것 같으니 안 하면 안 됩니까? 참 여기에 보면서 예레미야가 슬프도소이다 나여 하는 이 얘기를 이해가 돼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감당할 길이 없. 그럴 때에 하나님이 저에게 준 과거에도 한번 간증했지요. 환상 중에 보좌를 만들어서 금으로 만든 그곳에 나를 들어서 그 의자에 탁 앉힌 걸 보고, 아, 목회자가 되는 것이 영광이구나, 어쩔 수 없구나 생각하고 뜻을 정하고 그때부터 제가 목사로 어디에 가도 저는 목사입니다. 하나님, 이양 목사가 됐으니 세계 최고의 목사가 되겠습니다. 목양 일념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십육 년이라는 긴 세월을 견뎌왔어요. 여러분, 우리는 자기를 하나님 편에서 객관적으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 예레미야도 제사장의 아들이지만은 선지자로 세웠다고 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가르침을 하게 하려고 여러분 교사로 세우고 집사로 장로로 목회자로 세울 때 자기를 한번 이렇게 보세요. 과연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이 어떤지를 살펴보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참 이거를 자기를 객관화로 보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망쳐요.